우리 에스파 포즈 한번 할까?
에스파 포즈 뭔데?
하지마.
그냥 뭐 해요, 해, 해.
마지막 마지막 포즈 할까? 마지막 포즈?
엔딩 엔딩 포즈.
엔딩 포즈. 너무 아- 앞에서 하지 말자. 부담스러우니까.
앞을 못 보겠어. 어, 다, 다른 포즈도 할까? 다른 거 뭐?
또 있어요?
그 이게 조금 그게 아, 하트 같은 거 할까요? 하트, 볼하트 같은 거. 아, 그래? 그럼 그래. 동작을 하는 게 좋아 좋아하실 걸?
뭐 하라고요?
<laughs> 그건 안 돼요. No, no, no.
어, 저희
보라 볼하트야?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가운데부터 오 초씩 하겠습니다. 오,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
예.
아이돌 모이잖아. 아이돌 그 어.
네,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.
아, 그래요.
민망해요. 이게 나오네. 왼, 왼쪽 볼까요? 왼쪽. 중앙. 오른쪽. 이 층. 네, 감사합니다.